구하고자 합니다. 디오드레베와 데메드리오. 오늘 본문은 이 디오드레베의 교만과 그리고 그의 악한 행실을 책망하면서 반면에 데메드리오의 진실한 믿음과 선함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우리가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아야 할 것을 교훈하고 있죠. 그 첫 번째 인물이 디오드레베, 다른 인물이 데메드리오. 이름이 기억하기가 좀 곤란한가요? 한번 따라서 합시다. 디오드레베, 데메드리오. 누가 나쁜 놈이에요? 음, 아무튼 디오드레베가 나쁜 놈이요. 아무튼 나쁜 놈을 본받지 말고 좋은 사람 데메드리오를 본받으라는 것. 그러면 그의 악한 행실, 나쁜 면이 뭔가? 디오드레베 구 절 보실까요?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나 그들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그랬습니다. 이, 그 내가 두어 자를 편지로 썼다는 거예요. 전도자를 영접하는 내용을 쓴 걸 가리킨 것 같아요. 그리고 두어 자를 교회에 썼다는 건 바로 이 가이오가 있는 교회를 향해서 두어 자를 썼다는. 그런데 이 거기에 대해서 이, 이 가이오에게 쓴 이 편지에서 어, 디오드레베의 악행을 지금 지적하는 거예요. 아마 이 디오드레베는 영향력이 있는 인물인 것 같은데 교회 안에서 어, 명예욕과 야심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구체적으로 이제 교회에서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죠. 무릇 높아지기를 원하는 사람은 낮아지고 낮아지는 자를 높인다고 했는데 그것이 성경의 진리인데 높아지기를 아마 좋아하는 모양이에요. 이 교만은 뭐 우리가 늘 들은 교훈이지만 모든 악의 뿌리이고 우리가 배운 대로 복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솔로몬을 통해서 잠언에 말하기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반면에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고 했습니다.
교만은 뭐의 선봉이에요? 예, 망하는 첩, 첩경이란 말이에요. 근데 사람이 늘 겸손한 사람만 있는 것 같지 않고 또 그렇다고 늘 교만한 사람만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어, 겸손한 사람이라고 해도 뭔가 좀 일이 성취가 잘 되고 그 다음에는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이렇게 되면은 쓱 교만한 마음이 올라오는 거예요. 이 부패한 심정에서. 목회하다 보니까 집사님일 때는 굉장히 겸손하고 잘 봉사했는데 장로님이 되거나 권사님이 되면 뭐 어깨가 좀 올라가는 모양이에요. 그 집사님 때만큼 겸손하지 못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분들이 종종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는 안 되겠죠. 아무튼 겸손한 자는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목사님들 세계에서도 그렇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그렇고. 반면에 교만한 사람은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말은 안 하지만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기피 대상이고, 목회 세계도 마찬가지고 이 세상에서도 마찬가지. 정치인들도 좀 겸손히 이렇게 나가는 분들은 동정심도 가지만 그 뭐 나 잘났다면서 교만하게 돌아가면 괜히 비호감을 갖게 되는 것은 인지상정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디오드레베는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그런 이 교만한 사람이었단 말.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에게 복을 내리시죠. 그 다음에는 우리를 맞아들이지 아니하니, 구절 하반절에 그랬죠. 옛날 성경에는 우리를 접대하지 아니하니 그랬습니다. 대접. 그러니까 우리라고 하는 건 일 세기에 흔한 그 순회 전도자들, 주의 종들이죠. 어, 교회를 순회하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종들을 영접하지 않은 거예요. 그 참 하나님의 참된 종을 맞아들이는 거 큰 복 아니요? 근데 배척했단 말. 주님의 종을 배척한 것은 곧 예수님을 배척한 것이라고, 나를 배척한 것이라고 성경에 얘기했는데, 하나님은 잘 섬긴다고 하는데 하나님의 종들을 대적하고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영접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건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 삶 자체가. 예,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 십 장 사십 절에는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곧 제자들을 영접하는 것은 예수님을 영접한 거라고 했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나를 보내신 이, 즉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이들은 맞아들이지 않은 것입니다. 십 절 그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그가 악한 말로 우리를 비방하고도 오히려 유의 부족하여 형제들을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그랬습니다. 세 번째는 악한 말로 아주 사도 요한과 순회 전도자들을 비방했다는 말. 아무튼 가장 불쌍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종들을 없는 자리에서 비방하고 대적하는 사람들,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야. 그건 뭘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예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한다는 건 그 어울리지 않는 것이죠. 정당한 공석에서라든지 사석에서 잘못한 것이 있다면 조언해 줄 수 있고 좋은 안이 있으면 건의할 수 있지만, 그 뭐 원망하고 불평하고 목사 그놈들, 장로 그놈들, 그러면 그 자녀들이 뭘 배우겠어? 그 놈들만 배울 거 아니? 비방하는 거 본받게 된단 말이야. 하나님의 종들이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겠으며, 어, 자기 마음에다 백 퍼센트 맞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보내셔서 우리의 영적 유익을 위하여 하나님이 세운 종이다, 아, 이런 관점에서, 어, 영접하는 건데, 이 사람이 두목이 돼가지고 지금 디오드레베가, 어, 이렇게 순회 전도자를 대접하지도 않고 맞아들이지도 않았단 말이에요. 또 아주 악한 말로 이렇게 비방한 거예요. 심지어는 어떻게 했는지 십 절 하반절에 보면 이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는도다. 이거 참 전도자를 대접하고자 하는 자를 못 대접하게 하고 교회에서 내쫓았단 말이에요. 이거 얼마나 이거 뭐 악한 사람. 이거 뭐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을 수 없어. 벌써 사도 요한의 지적은 곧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 아니. 이런 일들이 종종 있더라고. 제가 우리 총회 상임위원장직을 맡고 있는데, 어, 그러다 보니까 분쟁교회에 대해서, 어, 조정해야 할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양측을 설득하고 화해도 시키고, 그 다음에는 하나가 되도록 이런 일을 꽤 많이, 요새 많이 큰 일이에요, 제게는.
근데 잘 이 권면하면 잘 받으면 참 좋겠는데, 우리가 무슨 욕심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교회의 일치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데도 여전히 불순종하고 자기 생각, 자기 고집대로 나간 사람들이 많더라는. 참으로 거기다 대고 뭐 목회자가 욕을 할 수도 없고 심한 말을 할 수도 없고 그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뿐이죠. 어떻게 말할 수가 없어요. 그 얘기는 다 하나님이 다 들으셨을 거고 그 생각도 하나님이 다 아실 텐데 말이죠. 참 안타까워. 또 듣는 경우도 있는데 그 잘 순종하는 것을 보면서 보람도 느끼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해. 야, 참 순종해서. 미국의 어떤 교회는 이제 분파가 생긴 거예요. 장로파하고 목사파가. 그래서 한 사 년을 끌고 왔는데 우리가 작년부터 이제 임원을 맡아가지고 조정하는데 도저히 뭐 그쪽 노회장 얘기도 뭐 하나가 되기 어렵다는 거. 그래서 우리 총회에서 어, 그러면 은혜롭게 분립을 하라. 어, 그래서 서로 나눠져서 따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 두 교회를 우리 총회에서 다 인정해 주겠다. 근데 그 목사님이 그동안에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에, 순종했고 또 그 장로 측에서도 좋게 생각해서 어, 두 교회로 분립해가지고 이렇게 예배를 드려요. 어, 그래도 감사하잖아요. 거기 같이 있으면서 맨 싸울 필요가 뭐 있냐는 말이에요. 아니 같이 있으려면 화해를 하든지, 화해도 안 하고 은혜롭게 분립도 안 하고 뭐 하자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처럼. 그러니까 하나님 영광 가리고, 그럼 결국은 이제 세상 법정으로 가게 될 건데 이게 참 부끄럽기 짝이 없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뭐라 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다 보시고 아셨으니 하나님께서 신원해 달라고 기도할 뿐이에요. 교회 안에 이런 일은 참 비극적인데, 아무튼 뭐 우리 교회에는 이 디오드레베 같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지만 앞으로도 있어서는 안 돼요. 어, 이건 이게 마귀 운동 아니에요, 보니까. 자기는 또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고 하는지는 모르지만 벌써 이 세 가지를 지적해, 네 가지요 지금. 교회에서 으뜸되기를 좋아했을 뿐만 아니라 순회 전도자를 맞아들이지도 아니하고 악한 말로 사도 요한과 그 순회 전도자들을 비방하고 전도자들을 대접하고자 하는 자, 맞아들이고자 하는 자를 오히려 금하여 교회에서 내쫓았다.
이건 뭐 그야말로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과 진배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뭐 시간이 다 돼서 살펴보지 못하지만 그 뒤에 등장하는 데메드리오 같은 사람, 그 잠깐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 십이 절, 데메드리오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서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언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언이 참된 줄을 아느니라. 이 데메드리오 사람은 뭇사람, 즉 교회 안에서도 인정을 받은 사람이고 진리, 즉 계명에 합당한 삶에 있어서도 증거를 받은 사람이고 우리도 증언하노니 하면 사도 요한과 지도자들도 인정할 만한 그런 이 하나님 나라에 유익을 주는 그런 인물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악한 자를 본받지 말고 선한 자를 본받아요. 단순히 악과 선은 세상적 기준이 아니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행하는 모든 일체의 삶이 다 선한 일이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행하는 모든 일이 다 선한 일인데 그런 일에 열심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그래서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습관을 쫓아 예수님처럼 이 새벽 미명에 주님 전에 달려나와 머리 숙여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온 것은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선행이 결코 아니고 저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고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이렇게 나왔사오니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와, 우리의 이 간구와 소원에 귀를 기울이시며 이 회개와 거룩한 결단의 시간이 되는 복된 시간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이 디오드레베와 같이 참으로 교만한 그런 인생 살지 않게 해주시고 데메드리오와 같이 정말 하나님의 종들에게도 교회에도 진리에도 인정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아버지, 이 시간에도 여러 가지 기도 제목과 소원을 가지고 나왔사오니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에게 하늘문을 여시고 하늘의 신령한 은혜로 충만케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이 밝히 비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오늘도 아버지 성령으로 진리의 말씀을 통해 우리를 권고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어려움 당한 가정들을 위로해 주시고 특별히 오늘 하루 우리의 모든 인생의 진로 앞에 펼쳐질 모든 일에 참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도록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